지게김입니다. 5톤 지게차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연식은 16년식입니다. 스탠다드고요. 캐빈 에어컨, 히터, 포스풀, 편개식이고요. 뒤에는 통타이어입니다. 앞에는 튜브 타이어. 초음파 센서 달려 있고요. 후방 카메라 달려 있습니다. 시간은 6000시간 돌아갔습니다. 실린더 괜찮고, 조향 반대쪽도 괜찮고, 틸트 괜찮고, 리프트도 새는 거 없고요. 예, 유리 깨져가지고 60만원 주고 바꿨습니다. 앞유리 너무 비싸요, 유리가. 실내 깨끗하죠. 반도체 회사에서 썼던 거는 다 깨끗해요. 들어와서 청소도 안 한 겁니다. 엔진은 무지 깨끗합니다. 근데 안 보여드려도 돼요. 이 정도 밖에만 봐도 차 상태는 어떤지 아실 거예요. 2016년식 깔끔한 지게차 감상 한번 해보세요. 이게 왜 또 문이 열려 있어? 감사합니다. 지게김이었습니다.